하! 오늘 연두 탑10 올라갔어. 야, 이씨, 편집자님이 참 이상한 페리카나 치킨. 별걸 다 알더라고. 대체 나이는 나보다 한 살 위라고 했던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그 가요 탑10 얘기할 때부터 살짝 수상했어. <laughs> 살짝 수상해. 모르겠어. 최양락 씨 사진 왜 있었냐고. 아니, 내가 그 단발머리 가발 썼을 때 요즘 왜 이렇게 머리가 자르고 싶지? 근데 머리 자르면 안 된대. 근데 사람들이 계속 그 얼굴 보면서 나보고 최양락 씨 닮았다 그러는 거예요. 안 닮았잖아. 안 닮았다고. 뭔가 맹한 점은 비슷하긴 한데 <laughs> 아니 맨날 안 닮았는데 소똑이에 소똑. 뭔가 맹한 느낌은 좀 비슷한 것 같긴 한데, 뭔가 비슷한 것 같긴 한데 <laughs> 저리 가세요. 아, 짜증나. <laughs>